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1월 2일이고요. 연말 선물 겸 수고했다고 제가 저에게 주는 선물로 해리포터 레고를 구매를 했는데요.
20주년 레고도 있는데 고민을 하다가 이걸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나중에 또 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마법책 때 그랬던 것처럼. 이거를 먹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 액체로 된 거 손에서 해야 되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laughs> 짜잔! 조금
생크림 케이크 같고 웃기긴 한데 맛있다.
기대가 됩니다. 제가 산 제품은 프리벳가 4번지, 들어있는 피규어는 이렇게 버논 더즐리, 페투니아 더즐리, 두들리 더즐리, 론 위즐리, 해리포터, 그리고 도비까지입니다. 일단 도비가 들어있다는 것 때문에 고르게 된 것도 있고, 그리고 이 날으는 자동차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안에 해리랑 론이랑 같이 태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저는 쿠팡플레이에서 저번에 보다가만 이모부부터 옷 귀엽네요.
버논 이모부
화난 얼굴, 웃는 얼굴인데 버논이 웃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서 화를 많이 안 내네. 근데 이 정도 표정이면 되게 평온한 거 아닌가요? <laughs> 인자한 것 같은데. 버논 더즐리. 너무 날씬하신 <laughs> 특유의 체형이 구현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첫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프리벳가. 이 부엉이는 그냥 마법부에서 보낸 부엉이겠죠?
귀엽다.
집에 1층을 만들어 볼게요. 왠지 이게 그거 같은데 벽난로가 될 것 같고 이 부분이 그 편지가 이렇게 살짝 이 사선으로 이렇게 슉슉 내려올 것 같아.
소파의 등받이일까요, 이게? 보라색 소파입니다. 또 다른 소파. 귀여워. 이모부가 편지 못 들어오게 판자 박아놓은 모습과 근데도 밀려 들어오는 편지. 4번 가니까 4번 편말. 장식장. 2층으로 가는 계단인 것 같아. 여기는 벽장인가? 해리 벽장. 해리가 1편 때까지만 해도 여기 살았는데 2편부터는 2층으로 이사 갔죠. 2번 봉투를 뜯어보겠습니다. 두들리. 근데 두들리의 이 표정은 해그리드가 왔을 때 지는 표정이라서 그냥 비웃는 얼굴? 조금 더 똥똥한 모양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쩔 수 없죠. 두들리도 귀여운 니트를 입고 있어요. 건물의 벽장이니까 여기가 해리의 방이기도 하면서 이런 빗자루랑 삽을 넣어놓는 창고이기도 했죠. 이거가 위에서 편지를 떨어뜨리는 역할인가 봐요.
2층에 바닥을 만들었어요.
계단 난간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laughs> 두들리네 가족사진. 벽난로 위에다 가족사진 붙였고요. 예쁜 꽃. 화분이 이쁘네요. 이런 민트 색깔 꽃도 심었어요. 뭔가 막대기에 검정색 아까 그 기둥에다가 풀 붙여가지고 나무가 됐어요. 신기하다. 3번 봉투 시작하겠습니다. 페투니아 이모입니다. 이거는 그냥 못마땅이라 이걸로 하겠습니다. 머리에 컬이 굉장히 디테일하네요. 두들리네 가족이 완성이 되었네요. 심술맞은 가족 옷은 예쁘게 입으셨네요들. 해리가 자는 침대입니다. 이불이 귀엽네요. 방에 붙어있는 포스터랑 그리핀도르 flag랑 이런 거. 벽 장식. 해리 방에 그래도 창이 많아요. 좋은데?
여기를 잡아서 뜯는 건데 보면은 여기는 끼우는 데가 없게 돼 있고 밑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만 돼 있어서 좀만 당겨도 빠지게 되어 있는 그런 창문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해리가 아주 쾌적한 환경에 살고 있는데요? 창문도 많고.
1층은 되게 어둑어둑한데 지금. 근데 2층은 창문도 많고 좋은데?
4번하고 5번. 5번이 자동차인가 봐요. 파란 거 보니까. 도비가 있대요. 도비. 에! 뭐야! 징그러워. 무서워. 도비 얼굴이 좀 뭔가 말랑말랑해요. 고무인 것 같아요. 지팡이가 있어야 되지 않나? 아, 도비 원래 지팡이 없이 마법 부리죠? 근데 조금 무섭게 생겼어요. 헤드위그는 부엉이가 아니고 올빼미래요. 부엉이와 올빼미의 차이는 뭘까요? 케이크 공중에 떠있으니까 이렇게 버논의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한 부부 초대했는데 그 부인한테 떨어뜨리죠. 지금까지의 모습. 지붕은 다 쌓았고, 그리고 편지봉투 3개가 있는데 이거를 옆쪽에다 넣어줄 거예요. 여기다가
하나, 둘,
마지막 5번 봉투 남았는데 아까 버터 맥주는 다 먹었고 맥주랑 이거 먹으면서 하려고요. 이거 맛있어요. 우리 해리의 더벅머리.
항상 이렇게 상처가 보이게끔 머리를 끼워줘야겠죠?
해리 바지는 블랙. 해리 지팡이는 좀 어두운 색이고 고동색이고 론은 좀 더 밝은 색이에요. 이상한 체크 셔츠를 입고 있어. 에? 아, 제가 옷을 잘못 입혔네요? <laughs> 크크크.
뭔가 옷을 제가 잘못 입혔어요, 지금 상의를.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네. 너무 근데 옷과 머리가 둘 다 빨개.
짠, 해리와 론 완성. 아주 귀여운 색의 자동차입니다.
살짝 빈티지한 하늘색?
창살 뜯어낼 때 쓰는 쇠사슬도 이렇게 있고요.
제가 지금 차에 문을 달았는데 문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짜란! 미니미 버전이라서 안 줄 수가 없거든요. 아마 얘네 차 서서 탈 것 같아. <laughs>
마지막 스티커. 와, 트렁크 귀여워. 열면은 체인이 나옵니다. 귀여운 자동차 트렁크. So cute.
이거는 해리의 가방인 것 같아. 그 탈출시킬 때 캐리어도 하나 가져가거든요.
트렁크에다가 놔줍시다. 이거를 다 맞춰가서 말인데, 이거 프리벳가랑 이거 호그스미드 마을, 이거 론네 집 이렇게 세 개 고민했는데 이게 색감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허니듀크 가게랑 쓰리 브룸스틱스 건물은 너무 귀여운데 피규어가 안 땡겨가지고 안 했는데 여기에는 골드론이 들어있어요. 20주년이어서 두 개 다 사고 싶은데 고민이에요.
애들이 타야 돼서 그런가? 차 뚜껑은 엄청 또 잘 열리게 돼 있어요.
완성됐어요. 붕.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짠. 형들도 있어야 되는데 원래.
붕붕붕.
탕탕탕. 프리벳가 4번지 레고 조립을 완성을 했고요. 디테일하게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프리벳가의 모습을 보면은 다 이렇게 정형화된 똑같이 생긴 집들이 있거든요. 겉으로 봤을 땐 되게 특징이 없는, 나름 이렇게 벽돌 색깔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르게 해가지고 이런 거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신기했던 건 이 나무 부분 만드는 게 좀 재밌었어요.
프리벳가라고 써져 있는 팻말과 이게 아마 마법부나 호그와트 둘 중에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공룡 부엉이가 이렇게 편지를 배달을 하고 잠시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영화대로라면 이 부엉이나 올빼미가 진짜 더 많았어야 되는데 여긴 한 마리만 일단 있고, 문에 이렇게 편지가 막 우다다다 꽂혀있죠. 문을 열면 집안의 모습이 슬쩍 보입니다. 이렇게 1층과 2층을 한 번에 볼 수가 있는 구조인데, 페투니아 이모가 케이크를 만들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케이크 되게 색감이나 이런 게 귀엽더라고요. 이런 보라색과 라임색의 컬러가 되게 귀엽습니다. 가족을 일단 소개를 해보자. 두들리네 새 가족. 더즐리 가족이죠.
버논 더즐리 이모부, 두들리 더즐리 아들, 페투니아 더즐리.
심술맞은 새 가족입니다. 옷들은 다 귀엽게 입고 있어요. 낙엽무늬, 이런 아가일 니트. 여기에 딱 시그니처 장면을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이 휠을 돌리면 편지가 쏟아지는 장면이 연출돼요. 앉아있어! 여기로 넣어놔요. 막고 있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되는 거라서 이렇게 쏟아져 나와요.
사실 영화처럼 연출하려면 엄청 더 많아야겠지만
이런 장면 연출할 수가 있고, 저는 해리 방이 생각보다 쾌적해서 놀랐어요. 거실보다 방이 더 넓어. <laughs> 깨알같이 더즐리 가족의 가족 사진도 걸려있고 보라색깔 소파들도 귀여운 것 같아요. 위에 예쁜 화분도 하나 놓여져 있고요. 엄마 아빠의 사진을 액자를 이렇게 책상에 두고 있고,
호그와트를 항상 그리워하는 해리가 이런 호그와트 관련 포스터랑 그리핀도르 flag 이런 거를
이 이불 색깔 귀엽잖아요. 채광이 좋아, 방이. 굉장히 쾌적한 곳에 살고 있죠.
계단으로 이렇게 탁 올라왔는데
방에 도비가 갑자기 막 방방 뛰고 있고 해리가 조용히 좀 해달라 막 이러고 있는 그런 장면이겠죠? 근데 또 우리가 약간 연출해보고 싶은 장면이 하나 더 있죠? 도비가 공중에 케이크를 띄우는 장면. 예, 숨어있어요, 이렇게.
도비가 숨어서 케이크 끼우고 뭔가 이렇게
뭔가 머리 위 팍 떨어지는. 해리가 2편부터는 2층에 사는데 처음에는 어디 살았어요? 벽장이잖아요. 이 부분을 열면 되게 두툼한 이 벽이 열리면서 그 안에 해리가 이렇게 누워서 자던 그 공간. 굉장히 비좁은 곳이죠. 근데 해리 한번 여기 눕혀볼까? 얘 옛날 생각을 좀 해봐. 네가 옛날에 여기서 잤어. 이게 보면은 학교 못 가게 하려고 이모부가 이렇게 창살을 달아놓잖아요. 근데
편지에 답장도 안 하고 그래서 걱정이 돼서 우리 친구 론이 날으는 자동차를 타고 오죠.
문은 이렇게 열리고요. 보면 애가 서 있어.
우리 미니미니한 피규어들은 앉을 수가 없어서 서 있습니다.
굴러가는 바퀴 이렇게 있고 뒤에 트렁크 부분이 있는데 열려요. 열려서 이거는 아마 해리가 급하게 챙겨 나온 짐 가방인 것 같고 쇠사슬이 있어서 가방 들고 대기 타고 있고, 이 아줌마 아저씨 놀랄 준비해야 돼요. 가면 안 돼. 어제 어디 가지? 이 쇠창살 부분을 쇠사슬로 끼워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해리가 이렇게 창문으로 탈출을. 야, 빨리 타! 가야 돼. 지금 일로 탈 수가 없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탈 때는 뚜껑을 열어서
가방은 뒤에 트렁크에 넣어야 되고.
얘가 타면 얘네는 떠납니다. 이 가족들을 뒤로 하고 여기다 버리고 호그와트로 출발! 이 가족들은 이럴 수가 하면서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해리를 자꾸 안 보내고 집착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가족들은. 더즐리 가족이 해리에게 왜 집착하는지 모르겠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해리포터 레고 프리벳가 4번지 리뷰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3월 1일에 새로운 마법책이랑 트렁크 컨셉의 제품이 또 나온다고 하는데 기대되고요. 그 전에 아까 고민이라고 한 제품들 또 사게 되면 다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패션, 뷰티 컨텐츠 말고 이렇게 제 취향이 들어간 덕질 컨텐츠도 종종 가져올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